이거 식자재랑 이거 빗자루 이거 다 있고. 야, 우리 그거 먹을 거 다 식자재 다 그 사놨나?
아니?
안 사놨어?
어, 너가 뭐 살지 안 알려줬잖아.
아니, <laughs> 내일이 오픈인데 식자재가 하나도 없네.
<laughs> 장 보러 갔다 와야 돼.
천국 아니야, 비었네. 아, 저녁에 장 볼 거 사놔야겠네.
<laughs>
이거 재료 엄청 많이 살 텐데. 이따 뻥식이 딱 오기로 했으니까 뻥식이 오면은 하면 되겠다.
음.
그치?
난 삼겹살.
아, 오픈 전에 하나 먹게. 야, 있는 메뉴로 먹어봐야지. 원래 우리 주 메뉴가 뭐냐? 라멘이랑 김치찌개, 된장찌개, 비빔밥, 삼계탕, 메밀국수, 잔치국수. 뭐가 제일 많이 나거든.
우리는 삼계탕이 주야. 왜냐면 제일 비싸잖아.
그치?
많이 팔아야지 이득이 많이 남는.
예, <laughs> 생각이 단순하구만. 곧 여름이고, 뭐 주 메뉴 삼계탕 가야지.
음,
뭐 거의 웬만한 거 다 준비 다 됐네. 청소도 다 깔끔하고, 인테리어도 뭐, 인테리어가 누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좀 구지다.
음. 물도 잘 넣어. 오,
<laughs> 와, 예. 인테리어 예쁘네.
<laughs>
인테리어 너무 예쁘고. 이 정도면 뭐, 떼돈 벌겠는데? 서울이 너랑 나랑 부자 돼야지. 요즘에 너랑 나랑 뭐라고?
70대 3, 30.
<laughs> 70대 3은 뭐야? 70대 30도 아니고.
<laughs> 아, 빈틈 있는 여자다.
요새 너랑 나랑 공핍해가지고 식당 오픈한 거 아니오. <laughs> 이거, 뭐.
그니까. 이거 보셈.
오, 최신식, 최신식.
<laughs> 주시시.
<laughs> 지불인식이야, 지불인식. 아이언맨인 줄 알았네. 거의 뭐 슈트 아니야, 이거?
<laughs>
열면 뭐 슈트 안 나오냐?
미쳤어, 미쳤어.
거의 다 됐네. 야, 그거 안 샀다, 참, 그것도.
앞치마, 앞치마.
어, 앞치마. 야, 내가 앞치마 받은 거 있어.
오케이.
이거 봐봐. 요즘에 최신 유행하는 앞치마.
뷰시 새끼 아니야, 이거?
뭐라고?
어! 벗어, 벗어!
<laughs> 왜 최신 유행하는 거라니까 귀엽잖아. 요즘에 이런 식당 많아. 이런 피카츄 카페라고 해가지고 식당 많다고.
노답이네. 이걸 입고 음식을 하면, 야, 사람이 오겠다, 오겠어, 참. 어?
내가 여기 앞에 서 있는 거지, 나는. 앞에서 그냥 이제 어서 오세요 이렇게 서 있으면 네가 이제 알아서 음식 뒤에서 네가 이제 음식 만드는 거지.
인형, 인형. 돈 주고 인형. <laughs> 벗어라. 야, 이거 입어, 이거.
뭐 벗어? 아, 귀여운데. 아, 이거 뭐야? 샀어 이거 벌써?
어, 샀지.
어, 잠깐만. 샀어? 입어볼게 한번.
삥꾸삥꾸.
사이즈 어떻게 하고 딱 맞는 거 샀대? 오, 딱 맞네.
프리 사이즈.
프리 예쁘네.
예쁘지? <laughs> 나는 조금 껴.
<laughs> 봄.
살짝. 걸어다닐 때 살짝 불편해, 이게. 앞치마가 살짝 위로 올라가.
아니, 찢어졌어 벌써 여기가.
야!
<laughs> 여기가 벌써 찢어졌어.
<laughs>
야, 봄이라고 예쁜 거 샀네. 핑크 색깔하고 좀 이제 뭐 저녁에 우리가 좀 술도 나중에 술 추가해야겠다. 따로 술.
아, 술, 술. 술 팔아야지.
맥주나 콜라나 이런 거 음료수류. 어, 뭐야?
으이?
저기요.
으이?
뽕씨 왔나 본데?
왔나 본데?
여기 문이 잠겨있는데요.
어. 잠겼어?
아,
열어줘, 열어줘라, 알바.
안 돼요.
서알바.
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인데 얘 왜 이러냐?
안 돼요.
야, 봐봐, 여기는 저게 최신 유행하는 거라니까. 유행하는 스타일로 쫙 빼입고 왔네.
아, 노답이네, 진짜.
안 돼요.
야, 꼬리 디테일 봐라, 꼬리 디테일. 깜짝 놀랐다, 진짜, 지금 방금.
야, 요새, 페이스북에서 핫해 막 품절되고 난리 났어.
이게 유행이야, 이거.
이거 품절 대란임, 이거.
아이, 노답이네. 어?
뭐, 이런 거 입어.
유행에,
이게 유행이야, 이게.
그래, 서준마 요새 뭐 유행에 민감하고만, 뭐 둔하고만 둔감해. 서준마네, 서준마야.
<laughs> 얘, 이거 봐라. 이거 핑크 색깔 얼마나 예뻐.
맞아, 우리 앞치마 어때? 구리지.
괜찮네. 응. 나름 뭐, 잘 만들었네. 잘 샀네. 좋은 거 샀네.
그치? 정하지?
아, 우리
잘 샀다.
방수야, 방수. 방수.
이따가 식자재 사러 가야 되는데 같이 가야 돼, 뽕씨가 짐 들러.
응. 갑자기? 방금 봤는데?
어, 우리는 현역의 힘이 필요해.
어.
응?
현역의 힘이 필요해. 나는 이미,
아니, 식당 한다길래 잠깐 찾아왔는데, 무슨 갑자기 일을 시켜.
<laughs> 야,
아니야, 밥은 줘야지, 우리가 그래도.
맞아. 식당 준비하기 참 힘들다.
기다려봐.
맞아, 알바생. 우리 뭐 줄까, 뭐 줄까? 뭐 먹을래, 뭐 먹을래?
이모, 여기 국밥 하나요.
우리, 여기 물이 맛있어.
소머리 국밥으로.
물이 잘 나가.
<laughs> 잘 나가.
물밖에 없어.
아, 지금 식재료가 없어서 안 돼.
어,
이따가 우리가 저녁에 하나 준비해주고. 뭐 식당 궁금한 거 없어?
뭐, 이 식당은 뭐 어떻게 진행하는 거야, 이거?
식당 이거, 우리는 식당이 음식점이긴 한데 저녁에 하기도 하고 술 팔아가지고 예약제거든?
갑자기.
양식에, 카페에 있는 양식에 신청하고 한 번씩 이제 오시는 건데, 이제 고민 같은 거 써주시면은 저녁에 그냥 음식도 대접하고 그냥 뭐 술도 이따 메뉴 추가해서 술도 판자 하면서 이러 여러 얘기 나누는 거지 뭐.
아, 응.
고민 같은 거 그냥 털어놓고 그냥 재밌는 얘기 해도 되고.
어,
뭐 뽕식이는
아무나 다 받는 거야?
아무나 아니고 17살 이상의 고등학생 뭐 여러 가지 소통을 원하시는 분이든 여러 그냥 진짜 마인크래프트 유저라면 마이크 사용 가능 유저라면 다 신청할 수 있어. 정품이어야겠지?
어,
그치.
나도 마침 고민이 있었는데 들어주실?
우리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볼까? 야, 서로 의자 좀 하나 놔줘. 의자 좀 두 개 놔. 다리 아프다, 야. 준비하느라 계속 있었더니 다리가 아프네. 오케이. 좋아. 자, 요새 어,
뭐, 먹을 건 없지만 물이라도 먹으면서 이야기해봅시다.
미안하다, 누나가.
물 먹다 물 먹다 취하지 말고 물 먹다 취하지 말고.
자주 안 받았다.
왜 요새 고민이 뭐야, 혹시?
네, 이럴 시간이 없어, 지금.
왜 뭐가?
<laughs>
<laughs> 아, 웃으면 안 돼, 웃으면 안 돼, 웃으면 안 돼. 의뢰인이 진지하게 해, 진짜. 어.
<laughs>
뭔데? 고민이 뭐야? 주제가 뭔데?
뭐겠어. 굿바이 뽕식이지.
그 아니야, 우리는 영원히 너는 영원히 우리의 가슴 속에 남아있을 거야.
문신 하나 하는 거 어때요, 이참에?
그,
스누피?
<laughs>
그럴까? 야, 우리 앞치마 이거, 앞치마 이 중앙에 뽕식이 그 박자 얼굴.
가슴에 뽕식. 그럴까?
그럴까? 아니면은, 야,
엉덩이에 박아, 엉덩이에.
죽은 사람 명단 하나씩 박는 거야?
스식,
엉덩이에 박아, 그냥. 여기 이렇게 의자에 그냥 빡 하고 앉아버려, 그냥.
나중에 옆에다가 건물 하나 지어주자. 뽕식당 해가지고. <laughs> 뽕식, 그, 뽕부대,
주인 없는 식당.
<laughs>
아니면 그, 이렇게, 그 뽕성부대 해가지고 옆에다가 하나 해주면 되잖아. 군부대 이렇게 옆에 있는 컨셉으로 해가지고 뽕성부대 하나 지어놓고.
좋은데?
그치? 잊지 않을게. 아니면은 안내 NPC로 배치해놔도 될 것 같고. 저기로 가시면 뽕식당이 있대요. 맛집이래요. 이렇게 <laughs> 하는 거지, 저기서. 앞에다가 뽕식 NPC 배치해놔가지고.
아, 나 근데 갑자기 생각난 건데, 이거 그 워크샵 모드로 눈물 하면 좋겠다잉?
어. 눈물?
어, 혹시 울어.
아, 눈물 괜찮네.
<laughs>
뽕식, 혹시 그래서 뭐 고민이 군대야?
이제 갔다 와서도 남아있을지.
그거는 걱정할 필요 없어요. 내가 보기엔 무슨 미래 걱정은 그거야. 원래 미래는 준비하는 건 좋지만은 걱정하는 건 미래에 대한 걱정 당연히 드는 건데 이거 여기에 남아 있는지 없는지는 가스트에 눈물 뿌리지 말고 <laughs> 남아 있는지 없는지 남아 있는 애들이 하기 나름이지.
아, 삭제 좀 그만 뿌려, 이씨.
남아 있는 애들 하기 나름이고 너는 가기 전에 뭐 먹을지 내가 가서 뭐 안 먹어야 후회할지 <laughs> 후회하지 않을지 가서 또 뭐 먹으면 후회할지 고민하면서 많이 먹고 많이 놀고 추억 쌓다 가야지 뭐. 요새 또 싱숭생숭하다며 그치?
맞아. 많이 힘들어.
힘든 거 어쩔 수 없어. 힘든 거 어쩔 수 없지만 갔다 오면 다
<laughs>
<laughs>
해결될 거야, 봉식. 넌 할 수 있어.
그래, 고마워.
가기 전에 가기 전에 그 훈련소 앞에서 꼭 뭐 사 먹지 말고 미리 그냥 뭘 사 먹어.
좋은 말 해줘서 고마워. 어.
훈련소 앞에서 더럽게 맛없으니까 뭐 사 먹지 말고.
<laughs> 알겠지.
그래도 공군 가잖아.
그치.
공군 가면 많은 걸 할 수 있을 거야. 독수리 오형제처럼 멋있는 <laughs> 독수리가 돼서 우리나라를 지켜주길 바래.
맞아.
<laughs>
다들 금방 갔다 오더라. 2년 별거 아니더라.
맞아. 너한테 길겠지만 우리한테 짧은 인연일 거야. 그치?
맞아. 맞아. 24 서울이 기대하도록.
나랑 서울이랑 몇 번 싸우고 나면은 뽕식이 와 있겠지.
혹시 누나가 편지 한번 써줄게. 너 주소를 모르니까 못 써줄 수도 있는데, 너가 알려주면 <laughs> 써줄게.
고마워.
근데 어떻게 알려주지?
아, 맞아. 우리도 근데 우리도 막 여기 앞간판에 그러니까 막 몇 년 전통 이런 거 써놔야 되는 거 아니냐?
내가 꼭 써줄게.
몇 년 전통. 스식당.
1년 지날 때마다 1년이잖아.
아, 그러네.
<laughs>
오늘부터 처음 하는 거라 사실 뭐, 아, 근데 우리 맛있을 거야. 우리 손님도 많이 왔으면 좋겠고 북적북적해서 성공해야지. 솔직히 이 손님들이 다 구독자로 채워줘 봐.
음,
그럼 손님이 많다는 거 구독자가 많다는 거고 유튜브가 성공했다는 거겠지.
그럼 이제 스누피한테 월급 그거 해.
꼭 성공하길 빌게. 응.
너 마녀사냥 저작권도 꼭 달라 그러고, 돈. 자식 챙길 거 챙겨야지, 자식아.
<laughs>
어?
그래.
결과적으로 이 식당이 성공하는 날이 우리 스누피 유튜버가 성공하는 날이라는 거다.
먹고 살라면 이 자식아. 그럼.
좋네.
그렇지.
스식당. 잘 될 것 같아.
식당.
나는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서식당이 더 좋을 것 같은데. 계속 스식당이라서.
서식당?
그래, 내가 대장이니까 서식당이 좋지.
아, 둘이 SS여가지고 스식당이야?
<laughs> 어, S, S, SS 식당이야.
<laughs> 그러네. 그거 좋은 생각. 아,
스식당, 스식당.
아, <laughs> 서운한 마음이 싹 가서
아, 그런 의미가.
일식집 아니고. 좀,
그래, 나 이제 너 가볼게. 일식하기 전에 빨리 가봐야지. 나 할 일도
지금
아니야, 뭐,
많은데.
가야지, 이 자식아.
밖에 나가서 심란한 마음 좀 추스리고 저녁에 다시 와.
응,
우리 저녁에 좀 정리 좀 더 하고 장 보러 갈 거니까는.
응, 응.
그래.
가, 뽕식. 이따 연락할게.
어, 어, 식당 꼭 성공하길 빌게.
전화하면 와.
오케이, 아니야.
어,
뭐 이따 저녁에 또 한잔해야 돼. 그때 얘기하고. <laughs> 가, 빨리.
아니야, 괜찮아.
어, 이따 와.
그래야.
TP 할게.
에휴, 우리도 나머지 정리하고 내일 이제 오픈, 내일부터 이제 오픈이니까 준비하고 있자.
우리 뭐 살지 봐야 돼.
뭐 살지?
어,
앞에다가 뭐 몇 년 전통 이런 거 붙일 필요 없겠고 그냥 뭐 술 메뉴판 추가하는 거랑 그것만 이따가 해놓자.
어. 된장 사야 된장. 된장.
첫 손님 누가 왔으면 좋겠어?
새싹. 손님?
첫 손님.
이왕이면 조금 뭐 얼굴 괜찮은 사람으로 왔으면
아, 얼굴 괜찮은 사람?
좋겠다. <laughs> 아,
하기야. 괜찮은 사람 본 적이 없잖아. 그치?
그럼 너가 이렇게 생겼는데 내가 누굴 보니?
나 빼고 본 적이 없잖아. 본인 거울만 맨날 보는 거지.
너가 그렇게 생겼는데 내가 뭐를 봐, 이씨.
본인, 본인 거울만 맨날 보니까 괜찮은 얼굴을 본 적이 없겠지. 아무튼
자식.
이렇게 자, 내일부터 오픈하는 스식당 여러분들 많이 신청해 주시고 많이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스식당 이제 들어오는 손님 순서 번호표는 저희가 곧 이제 나눠드릴 예정이니 스식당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지금까지 스식당 오픈기였습니다. 안녕.
안녕.